안녕하십니까. 산타는 무당의 무당 방은미입니다. 오늘은 어, 애기 제자들 그리고 이제 만신들을 위한 무당들, 만신은 아직 아니죠. 애기 제자들은 무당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와, <laughs> 착한 마음 가진 무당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laughs> 아니신 분들은 빨리 다른 데로 채널을 돌리시고. <laughs> 오늘 준비한 내용은 내림굿과 가리굿의 차이점입니다. 제가 이메일을 몇 개 받고 또 문자도 받고 뭐 요즘 다양한 이메일과 문자가 막 와요. 그 이렇게 성경 구절도 막 보내주시고, 근데 제가 관심이 별로 없어 성경에. 그래가지고 계속 차단을, 차단을 하고 있는데, 예, 가끔 어떤 분들은 덕담도 남겨드리고 모든 신은 모든 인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남겨드릴 때 있는데, 저 진심입니다. 진심. <laughs> 진심이고, 어, 오늘은 음, 내림굿과 가리굿의 차이점을 왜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어, 제자들 같아요. 제자분들 같은데, 제가 이 정도의 비용을 들여서 내림굿을 받았고, 또 이제 뭐 어떤 분을 또 다시 찾아가서 가림굿을 했는데, 뭐 지금 상황이 너무 어렵고 힘듭니다. 막 이렇게 연락이 오는 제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음, 제가 최근에 이제 그런 제자들하고 미팅도 하고, 또 이제 점안식이 안 된 제자들이 있어서 점안식을 또 좀 도와주고, 어쨌든 뭐 배우겠다고 하는 제자들이기 때문에 내림굿을 했는데 또 할 이유는 없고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 질문들 중에 일단은 중요한 것들, 죄송합니다. 제가 머리가 자꾸 <laughs> 그래서 제 진지한 얘기해야 되는데. <laughs> 음, 앞으로 이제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그 질문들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 건데, 우선 첫 번째 내림굿과 가리굿의 차이점에 대해서 얘기하기 이전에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뭐냐면, 나는 무당이 되기로 했어요. 그러면 이제 어떤 과정이 있었겠죠. 본인들한테 신병이 왔든 말문이 터졌든 뭐 여러 가지 경로가 있었을 거고 과정이. 근데 내가 방향성이 없이 무당이 막 되면 안 돼요. 음, 이거, 이거는 나는 어떤 무당이 되겠어 라는 걸 처음에 알 수 없죠. 경험을 해가면서, 아, 나는 근데 이런 무당이 되겠어에 아주 정말 그 명확하진 않지만 처음에는 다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을 돕겠다고 하고 무당이 돼요. 근데 중간에 왜 그 마음이 변질이 되냐면, 뭐 상처도 겪고 또 이제 어떤 억울한 상황들도 겪고 막 이렇게 되면서 마음을 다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기존에 계시던 무당 선생님들의 나쁜 거를 또 본받아서 커나가는 애기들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저런 건 정말 이성적으로 좀 이해가 되지 않는다. 그래서 어, 좀 좋은 거를 본받아서 가야 되겠다. 뭐 이렇게 이제 또 커나가는 애기들이 있고, 근데 그 내가 음, 나는 그냥 한탕주의로 갈래. 무당에 있어서 나는 한, 한탕 벌고 뭐 한몫 잡아가지고 난 인생 뭐 어떻게 팔자 펴보겠어. 어, 그렇게 가세요. <laughs> 그렇게 가시, 가시는 저한테 오지 마세요. <laughs> 저한테 오지 마시고 뭐 본인들이 그렇게 살겠다는데 제가 뭐 말릴 재간이 없죠. 어, 무당 애기들을 제자들 지금 제가 네 명인데 저는 가르쳐야 되는 의무가 있죠. 신엄마, 신선생으로서. 근데 그런 한탕주의 제자들은 가르칠 의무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르치고 싶지도 않고. 근데 이제 이 얘기를 왜 하냐. 어, 결국 무당은 음, 죽어, 죽었어야 되는 사람들인데 살아있는 거예요. 단순하게 표현하면. 그러면 약간 그 원 플러스 원처럼 원래 평범한 사람으로 인생이 원, 그리고 플러스 무당으로서의 인생이 원이 붙여진 건데 이걸 귀하게 써야 돼요. 이 시간을 다 쪼개서 귀하게 써야 되고 나를 위해서 살려고 하면 분명 끝이 안 좋을 거예요. 근데 어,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살다 보면 과정은 힘들 수 있어요. 그리고 뭔가 멀리 돌아가는 것 같고 옆에서 막 갑자기 막 손님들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뭐 외제차 타고 막 이런 무당들보다 뭔가 본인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지는 순간도 있을 것이고, 근데 대의 명분, 대의 명분이 없는 무당은 말로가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추천하고 싶진 않아요. 그래서 내림굿과 가리굿의 차이점을 말씀드리기 이전에 왜 이런 얘기 먼저 드리냐면, 마음가짐을 어떻게 갖고 무당이 될 것이냐, 신의 길을 갈 것이냐가 첫 번째 중요하고, 두 번째는 무당이 무슨 뭐 가수예요? 노래 잘해야 되게? 춤 잘 춰야 되나요? 왜? 뭐 때문에? 춤 잘 추고 노래 잘하는 무당이 되고 싶으면 우선 국악학원에 가시거나 아니면 뭐 보컬 트레이닝 같은 거 받으시고 그 다음에 뭐 무당 하세요. 근데 <laughs> 저는 물론 이제 저희가 굿을 할 때 춤도 추고 노래도 해요. 네, 뭐 저희는 국악인도 아니고 무용수가 아니에요. 만신입니다. 만신. 무당이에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아니 뭐 어떤 무당은 말이야 춤도 못 추고 막 노래도 잘 못하고 막 이렇게 막 흉보실 때 있어. 그게 나일 수도 있어. 모르겠어. <laughs> 근데, 근데 저는 그 춤추고 노래하는 이유가 신에 좀 더 가까이 가고 신 앞에서 춤을 추는 나비라는 표현을 하는데 나비이고 꽃이죠. 저희는 어찌 보면 약간 신을 위한 무녀고, 그래서 춤을 추고 노래하는 이유는 온전히 신한테 가까이 가서 내가 어떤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노력을 하고, 그래서 그날 일을 하는 제가집한테 정말 정확한 공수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 모든 행위를 하는 거예요. 정갈하게 상도 차리고.
근데 이런 만약에 그런 춤 잘 추고 막 그렇게 노래 잘하고 막 약간 소리를 득, 득음을 하고 막 이렇게 해서 뭐 문화재가 되고 싶으면 그런 선생님들한테 가서 내림굿이나 가리굿을 받으면 돼요. 근데 그게 아니고 나는 진짜 어떤 사람을 살리는, 그리고 이제 사람을 돕는, 그리고 정도의 길을 걸어가는 무당이 되고 싶어? 그러면 그 내가 찾으려고 하는 선생들의 발자취를 보세요. 발자취. 그들이 어떻게 살았는가. 그리고 지내다 보면 그들의 단골들이 보일 것이고, 옛날 할머니 선생님들이 그런 얘기 할 때 있어요. 야, 단골들은 보면은 그 만신이 보여. 근데 그 얘기가 딱 맞는 것 같아요. 만신들도 우리의 신령님들을 위한 진적굿, 신사맞이굿을 하는데, 그 진적굿을 할 때 이제 천단골, 만단골이 다 모이고 모든 사람들이, 그리고 또 이제 다른 만신들과 함께 이제 진적맞이를 하죠. 근데 그때 보면은 만신이 독하게 생겼어. 세상 하나같이 다 단골들이 독하게 생겼어요. 다 독해, 다 독해. 아주 독, 정말 무섭게 생겼어. 무당보다 더 무당 같은 약간 손님들이 계셔. 그리고 세상 정말 만신 선생님이 세상 사람이 좋아. 그러면 그 단골들도 하나같이 다 이렇게 착하고 순둥순둥해요. 근데 그걸 보면 그 만신이 이제 인제 막 내림받은 마, 그 무당이 아니면 그 만신이 살아온 인생은 그 사람이 일단 얼굴에서 나타나고, 얼굴이 표독스러워. 그럼 표독하게 산 거야. 그리고 <laughs> 얼굴이 순둥순둥해. 그럼 또 순둥순둥하게 사신 거예요. 얼굴은 못, 속, 못 속이거든요. 아무리 과학이 발달하고 했어도 그 사람의 눈빛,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분위기, 그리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단골들 잘 살펴보세요. 그래서 어떠한 단골들과 그 선생님이 지내고 있는가를 보면 어느 정도는 좀 파악하실 수가 있고, 내림굿과 가리굿의 차이점. 내림굿은 무당이 되기 이전에 어떤 신의 음, 어, 이제 허주굿. 허주굿은 뭐냐면은 그동안 나한테 있었던 뭐 잡기, 잡신, 뭐 뜬기, 혼신들, 조상들, 뭐 조상들 중에 이제 또 나하고 함께 갈 수 없는 조상들, 이런 것들이 이제 가리는 굿이 허주굿이고, 그 다음에 이제 내림굿은 말 그대로 이제 예전에는 막 일 년, 이 년, 삼 년씩 신어머니 옆에서 버선 빨고 뭐 옆에서 이제 신당, 신모심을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느 때가 됐을 때 신어머니가 이제 독립을 시키면서 점안식을 해주고 법당을 메어주고 이렇게 해서 음, 내림을 해서 이제 독립시키는 절차와 함께 있었던 게 내림굿이고, 근데 요즘 보면은 내림굿 하면 말문이 터지는 줄 알아. 근데 그렇게 보시면 안 되고, 말문이 먼저 터질 수 있고 내림굿 때 터질 수도 있고, 그리고 삼산을 돌 때 터질 수 있고, 뭐 삼산을 꼭 돌아야 되냐 안 돌아야 되냐 뭐 그거는 약간 제자들마다 좀 달라요. 그래서 내림굿은 신의 입문식의 절차의 첫 번째인데, 내림굿은 그렇고 가리굿은 뭐냐면 음, 내가 내림굿을 받았어요. 근데 뭔가 이건 잘못됐어. 그리고 막 어떤 친구는 이제 어떤 제자는 가리굿을 한 뒤에 어느 시점이 조금 지났을 때 갑자기 막 피를 토하는 상황이 있었대요. 그래서 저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이제 하길래 어떻게 어떻게 이제 하고 한 이틀 삼 일을 지켜보자 이렇게 이제 했어요. 왜냐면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제자한테 이 방법이 맞겠다 해서 알려줬고, 근데 이틀 만에 그 각혈을 하던 게 멈췄어요. 그런 뒤에 이제 지금 음, 잘 지내고 있는데 잘 이제 배우려고 이제 지금 제 밑에 또 제자로 들어와 있어요. 근데 그런 현상들, 그래서 신의 어떤 절차 형식이 잘못돼서 그 친구가 몸으로 뭔가 어떤 증상이 생겼든, 어, 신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든, 점사를 봐야 되는 점사가 안 나오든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그래서 잘못된 내림굿 이후에 이제 그 잘못된 것을 정정하기 위해서 하는 것이 가리굿인데, 이렇게 이제 명확하게 좀 구별을 해드릴게요. 내림굿은 첫 번째 신의 절차, 신내림, 뭐 신의 어떤 그 길을 갈 때 허주굿과 내림굿이 같이 합쳐진 게, 요 두 가지가 합쳐진 게 이제 내림굿, 최, 최신 현대, 현대판. 요즘은 신엄마 옆에서 일 년, 이 년, 삼 년씩 있으려면 아마 다 도망갈 거예요. 근데 이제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게 아닌가. <laughs> 시대가 달라지면서 가리굿은 잘못된 어떤 그 의식에 정정을 하는 부분이, 어, 있고, 또 이제 그 뒤에 그 가리굿을 해주는 선생이 내림굿을 해줬던 선생하고 같은 경우는 거의 없죠. 그래서 새롭게 선생을 만났는데 그 선생님이 이런 이런 부분이 신체적으로 잘못된 것 같다 해서 하게 되는 게 가리굿인데, 사실 뭐 이 내림굿도 잘못되고 가리굿도 잘못되고 이렇게 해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에 찾아오는 경우가 꽤 많아요, 저한테는. 근데 음, 이런 그 절차나 형식의 중요함 분명히 중요하죠. 근데 본인들이 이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과연 내가 진짜 무당이 돼야 되는 사람일까? 원, 원칙적으로, 어, 약간 원초적으로 돌아가서 내가 아닌 길을 자꾸 그 길이 내 길이라고 믿고 가고 있는 건 아닐까라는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어떤 분들은 막 집을 막 다 날리고 온 재산, 전 재산을 막 다 날리고 막 오시는 경우 있거든요. 근데 그분들한테 저, 저는 얘기를 해요. 무당 될 사람이 아니다, 본인은. 근데 믿고 싶지 않아 해. 그 결국은 또 어디 가서 사채빚, 막 일수빚 막 이런 거 얻어가지고 카드빚 막 이렇게 얻어갖고 뭐 또 굿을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과연 내가 진짜 무당이 돼야 될 사람인가부터 점검을 하시고, 그 다음에 무당이 될 사람인데 내가 내림굿이나 가리굿이 잘못됐다고 생각하시면 그때는 뭐 일단은 상담을 오세요. 점사를 보러 오시고, 그리고, 어, 신은 이러한 절차나 형식이 다 잘못됐다고 하더라도 사실 신은 제자가 신을 놓지 않으면 정말 무당이 돼야 되는 제자라면 신이 절대 제자를 먼저 버리는 법은 없어요. 제자의 마음이 변하고 변질되고 제자의 마음이 신한테 떠났기 때문에 신이 떠나는 경우는 있어도 신이 먼저 정말 이 아이를, 이 애기를 무당을 만들어야 했었어. 그래서 무당이 됐어. 근데 신이 먼저 떠나는 경우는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현재 법당을 모시고 있는데, 이제 신을 모시고 있는데 너무 어떤 생활고 때문에 다른 직업을 갖고 계시면서 어, 신당을 유지하시는 분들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가리굿의 문제가 아니고 이건 법당을 퇴송을 하거나 아니면 일반 사람의 생활로 다 돌아갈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를 또 이제 한 번 더 이제 요 어떤 그 주제와 조금 더 벗어난 얘기기는 한데 그 부분은 좀 더 진지하게 고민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말씀드렸던 내림굿과 가리굿의 차이점, 내림굿은 첫 입문시, 이제 신모심의 첫 입문시, 무당의 첫 굿이고요. 가리굿은 잘못된 부분을 정정하는 굿이 가리굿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모든 무당들, 이제 대한민국에 계신 무당들이, 애기들, 신애기들, 제자분들이 다 좋은 마음을 가지고 사람을 구제중생을 하고, 전 뭐 구제중생 거창하게 그렇게 말하는 것보다는 그냥 사람을 돕고 사는 무당, 그리고 옛날 만신 선생님들처럼 누군가의 어머니가 되어주고 누군가의 언니, 누군가의 오빠, 그리고 누군가의 아버지가 되어서 어, 살아가는 마음으로 산다면 그게 만신의 마음으로서는 가장 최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내용이 어떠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제자분들 많이 힘드시고 이제 코로나 위기 때문에 더불어 요즘 많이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도 많으신데, 일단 도움이 필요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최대한 도움을 드릴 테니 연락 주셨으면 좋겠고, 뭐 금전적인 거 이런 거는 후차적인 문제고, 일단 어떤 어려움이든 대신 진지한 자세로 물어보셔야죠. 진지한 마음을 가지고 물어보셔야 되고, 여기저기 이렇게 막 다 복사해가지고 문자 보내 이런 거 하지 마시고 <laughs> 그러시면 좋겠고, 일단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음, 완벽하진 않지만 저도 아직까지는 이제 음, 많은 단골들, 그리고 이제 자식들, 신자식들이 있는데, 제자들이 있는데 그런 마음으로 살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근데 설탕물만 떠먹여 주는 게 부모는 아니기 때문에 때로는 단골들이, 때로는 제자들이 저한테 좀, 아, 우리 엄마 좀 무섭다 할 때 있고, 아, 우리 선생님 좀 약간 무서울 때 있어 할 수 있지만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내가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당근과 채찍을 번갈아서 들어야 돼서 그렇구나라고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이지 않을 때 저는 분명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을 본분을 잘 수행하고 있고, 저를 또 믿어주신다면 또 이제 그렇구나, 이제 우리 단골들이 이거 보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 막 바쁘다고 하는데 전화 통화하고 문자하고 뭐 카톡하는 것도 중요한데 사실 이 나머지 시간에 제가 신하고 가깝게 있으면서 본인들 소원 들어달라고 매달리고 이렇게 자꾸 바지가랑이 붙잡고 해야 돼요. 그게 더 중요해요. 그래서 음, 그런 부분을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다음 시간에는 어, 또 유익하고 재미난 내용을 가지고 또 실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뭐다? 필수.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